자, 0 이상 2파이 미만일 때 두 곡선과 만나는 점의 개수는, 자, 이거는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코사인 마이너스로 묶어내면은 2분의 파이 이렇게 쩌리 적잖아요. 근데 이건 우함수이기 때문에 어차피 요거랑 똑같잖아. 똑같아지죠. 또 요거는 sin x와 똑같아지죠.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냥 코사인 사인 이게 계산해 갖고 이렇게 딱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sin x와 sin 4x와의 만남인데, 자, 이거는 sin 4x 같은 경우에는 주기가 4분의 2파이가 되죠. 그럼 2분의 파이가 됩니다. 됐죠? 그러면은 그래프를 좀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해놓고 0, 여기 2파이, 사인 4x 말고 일단 요거 먼저 sin x 먼저 그립시다. 쉬운 거 먼저 sin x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는 뭐 x는 6이고 여기는 구멍이 뚫리게 됐죠. 그죠? 포함되지 않고. 자, 여기는 1이고 마이너스 1이 되죠. 그 다음에 sin 4x 이 그래프는 주기가 2분의 파이입니다. 그 2분의 파이니까 자, 잘게 좀 쪼개면은 이게 2분의 파이입니다. 하나를 그려보면 되죠. 자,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되죠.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따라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됐죠? 이것이 이제 sin 4x 그래프고, 자, 갈색으로 된 거 이거는 sin x 그래프입니다. 만나는 점의 개수를 했잖아요. 그죠? 만나는 점의 개수. 자, 이거 포함되잖아, 이거. 포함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만나죠. 2개. 그 다음에 3개, 4개, 5군데, 6, 7, 8군데 되는 거예요. 그래서 4번이 됩니다.